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아요? 일찍? 일어나서 시간을 좀 봐요. 어제 몇 시에 잔 겁니까? 그게 안 늦은 건가? 일하는 시간과 쉬는 시간을 계획하는 법을 배워야겠군요. 시간을 비워서 뭘 하려고요? 25일? 연말 보고하러 회사에 올 생각입니까? 그날은 스케줄 없어요. 당신이 말한 미리는 보름 전부터입니까? 그건 또 무슨 억지 논리죠? 먹는 것에 대한 당신의 기억력은 정말 뛰어나군요. 그날 먹고 싶은 거 있어요? 나도 미리 준비해두죠. 그게 다예요? 아몬드는 왜요? 아, 새알심에서 동전을 씹었을 때처럼 말이죠. 나는 누군가가 행운의 여신에게 보호를 받겠다고 위가 아플 때까지 먹진 않을까 걱정되는데요. 당신이 생각해낸 방법답군요. 당신이 내 곁에 얌전히만 있으면 분위기는 날 겁니다. 당신처럼 속을 썩이는 장식품도 있나? 네, 기억해두죠. 이번 크리스마스의 내 시간은 당신 앞으로 예약해둘게요.